갑 출신 심상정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지사님, 이 대장동 사업을 두고 국민들의 생각하고 우리 지사님의 입장에 괴리가 큽니다.
네.
알고 계시죠?
네, 우리 국민들께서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많이 부족했죠.
그러니까 국민들의 지금 칠십 퍼센트가 지사님 책임론을 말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은 이 국민들이 묻고자 하는 책임이 무엇인가? 그것을 오늘 제가 대신해서 규명하고자 합니다. 이재명 지사님은 평소에 에, 불평등 해소를 위해서, 자산격차 해소를 위해서 불로소득 환수 의지를 강력하게 말씀하셨어요.
네.
그러면 이번 대장동 사업이 이 자산격차 해소에 어떤 기여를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만약에 이게 민간 개발을 했더라면 일조 원 가까운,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 아니, 민간 개발이 아니라 기여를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자산격차 해소에 기여를 했어요?
제가 코끼리를 볼 때 다리만 보면 코끼리인지 뭔지 모르고 오해할 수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의원님, 제가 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지적하려고 하는 게 바로 그겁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그 국민들이 분통 터져 하는 게 뭐냐?
이게 공,
어떻게 팔천만 원 투자한 사람이 천억 원, 음, 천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냐? 아무리 대한민국이 투기공화국이라 하더라도 지방정부 사업에서 이런 상상할 수 없는 특혜가 어떻게 개인에게 돌아갈 수 있나? 성남시는 도대체 어떻게 설계하고 무엇을 관리했나? 이걸 묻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들은 이번 이 대장동 사업이 공공이 지원한 역대 최대 민간 특혜 사업이라고 판단합니다. 이런 특혜가 가능했던 이유를 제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지사님, 대장동 사업 규모가 얼마나 됩니까?
어떤 규모를 말씀하시나요?
그러니까 대장동 사업 총 규모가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면적을 얘기하시는지 투자금을 얘기하시는지 이익 규모를 얘기하시는지.
사업 규모. 네. 그러니까 이 그 자료를 보면요. 지금 택지 조성과 주택 분양 총 합쳐서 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개발 이익이 시민단체에 의하면 일조 팔천억입니다. 근데 이제 시장, 시장, 도지사께서 그동안에 말씀하신 거는 이 중에서 택지 사업을 성남의들이 계약했기, 한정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온 이득에 내가 오천오백을 환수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맞죠?
의원님식으로 말씀하시면 엘에이치공사가 토지 택지 개발에서 분양해가지고 민간업자가 분양이익 갖는가 하면 아마 수십조, 수십조 될 겁니다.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요. 그, 그런 질문도 안 한 말씀을 왜 자꾸만 답을 하십니까?
저한테 좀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물어봅니다.
네.
왜 그 이 일조 팔천억 규모의 대장동 사업, 아파트 분양 사업까지 포함되어 있는데 처음에 보니까, 어, 사업계획 제안서에 보니까 아파트 분양 사업을 원칙으로 제안했어요. 근데 왜 택지 사업으로 제안하게 됐습니까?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시겠어요?
네, 네. 이게 이제 위탁된 사무였고, 저희는 여하튼 제가 세부 내용을 자세히 알 수는 없고 보고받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자료를 검토해 봤는데요. 이게 이제 그 사업계획서 제안서에는 공모지침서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말하자면 그 건축물 분양 사업이 유리하지 않다고 판단하면 택지 사업까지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 조항을 활용해서 계약이 된 것 같은데, 그러면 진짜 분양 사업 전망이 밝지 않아서 택지 사업으로 한정하고 아파트 사업 단, 단념했나? 제가 찾아보니까 산업은행이나 하나은행 이런 컨소시엄에서 내놓은 계획서를 보니까 아주 전망을 밝게 보고 있어요.
저기 그래프 한번 줘보세요. 분, 미분양이, 미분양이.
산업은행은 가격 및 분양성에 대한 경쟁력이 높다. 하나은행은 아주 안정적이고 양호한 수익성이 보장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이어서 어, 체결한 사업계약서에서 화천대유가 다섯 개 블럭을 수의계약으로 이제, 어, 확보해서 바로 아파트 분양 사업에 뛰어듭니다. 이런 걸로 볼 때 이것은 어, 성남시의 이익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택지 사업으로 한정한 게 아닌가 이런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도지사께서 택지 사업의 수익 중에서 오천오백을 확보해서 칠십 퍼센트를 확보했다. 그건 맞는 말씀 같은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뭐냐? 어, 이, 이, 이 사업 자체가 어, 아파트 분양 사업까지 하는 일조 팔천을 기준으로 하면은 어, 그 오천오백을 다 인정해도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어, 그냥 천팔백만 이야기할 땐 십 퍼센트, 그러니까 대장동 사업 전체 이익 중에 말하자면 칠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가 민간으로 넘어갔다. 바로 이것이 국민들이 분노하는 지점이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그런데 백 번 양보해서 택지 사업으로 한정한다 하더라도 아까 우리 지사님께서 인사말에 하신 말씀처럼 권한을 가지고, 권한을 가지고 공익을 강력하게 추구했어야 돼요. 그러니까 분양 원가, 어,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한다든지 그건 이후 문제가 아니라 주주협약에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초과이익 환수조항을 넣는다든지, 그 다음에 또 그 지금 많이 지적하고 있는 임대아파트 부분을 확실하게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공익을 추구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을 다 포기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지사님께서 작은 확정 이익에 집착해서 이거라도 얼마냐? 큰 도둑에게 자리는 다 내주고 작은 확정 이익에 집착해서 이거라도 얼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지금 이 민간 특혜 이익에 동원된 국민 손실이 일조 원입니다. 제가 그 표에 나, 마, 말씀드렸는데 강제 수용으로 어, 지금 원주민들이 사천삼백육십칠억을 그 손해봤어요. 그다음에 용적률 완화로 천억을 어, 민간에게 또 몰아줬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으로 사천육백억의 이, 그 무주택 입주민들에게 손실이 갔어요. 바가지 분양이 된 거죠. 이것만 합쳐도 총 일조에 달하는 국민 손실이 민간 특혜에 동원된 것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시민이 저한테 오늘 꼭 이거를 말씀드리라고 합니다. 돈 받은 자는 범인인데 설계한 자는 죄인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강제 수용을 하는 것은 공공적 목적일 때만 이게 합리화될 수 있는데 저렇게 강제 수용한, 수용당한 원주민들에게 사과해야 됩니다. 바가지 분양가 적용된 입주민들에게 사과해야 됩니다. 저는 어, 이런 공익적인 에, 그 가치를 의지로서 이재명 지사가 억강부약을 강조하는 이재명 지사가 인허가권을 가지고 강력하게 그럼으로써 평상시 말씀하신 소신이 드러나는 그런 대장동 개발 사업을 국민들이 기대한 것이다. 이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예, 저, 예, 지사님 답변을 못 하셨으니까, 예, 뭐, 요지 위주로, 예, 질의에 대해서 답변 좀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너무 이제 많은 지적을 해주셔서 제가 그중에 중요한 것만 몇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마지막 부분에 설계한 사람이 범인이라는데 그거는 도둑을, 도둑질을 설계한 사람은 도둑이 맞고 공익환수를 설계한 사람은 착한 사람이죠. 예, 설계를 공익환수 부분에 그 성남시에 설계하고 그 부패 설계 또는 하나은행이 최대 금액을 투자하면서 왜 그 십억밖에 배당받지 않았느냐, 나머지를 왜 일 퍼센트 또는 육 퍼센트가 거의 다 갖게 설계했느냐, 그 얘기는 그 투자자 쪽, 그쪽에다가 물어보시고 거기에 그 설계에 대해서 그들이 책임지는 게 맞겠죠. 두 번째로 저한테 왜 분양사업 안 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보시면 이게 이제 결과론하고 그 다음에 현실론 이게 중요합니다. 세월 지난 다음에 아 집값 떨어졌을 때 아 그때 잘 팔았다. 또는 집값이 올랐을 때 아 그때 잘 샀다. 그거에 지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그 결정과 의사 판단은 그 현재 상황에서 할 수밖에 없다. 이천십오 년은 우리 의원님께서 너무 잘 아시겠지만 미분양이 폭증할 때입니다.
어, 당시 언론 기사를 찾아봐도 어, 이 분양이 안 돼서 심각한 문제다 이런 보도도 많았고 최경환 당시 부총리가 돈 빌려서 집 사라고 권장하고 어, 그럴 때입니다. 그런데 이게 제가 어, 이 결, 의사결정을 한 건 요 이천십오 년 이월입니다. 이월. 그 후에도 계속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태에서 이 상태를 벗어나서 앞으로 집값이 폭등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가지고 분양사업도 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당시 상황을 이해 못하신 것 같고요. 당시 성남시의회는 분양사업은 아예 당연히 안 되고 택지 개발 사업도 이거 적자난다. 나중에 혹시 미분양 발생하면 성남시 재정 파탄 난다고 반대하고 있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이거 작은 확정이익이라고 자꾸 말씀하시는데 어제 그저께 국민의힘 국회의원께서 오십억을 푼 돈이라고 몇 억은 잔돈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오천오백억을 작은 확정이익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제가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절대액도 크지만 대한민국 지방행정사에서 이렇게 민간 합동개발을 통해서 공공으로 천억 단위로 환수한 사례가 없습니다. 말씀 아시겠지만 이십 년이 넘도록 전국에서, 전국에서 도시개발 사업으로 개발부담금 환수한 게 천칠백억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의원님께서 저의 부족함, 부실함을 지적해 주시는 건 감사하게 지적으로 받아들이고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만은 이게 민간개발을 했더라면 이거 하나도 못 받았을 것이고 그때 상황에서 우리 의원님께서는 실제 권한을 가진 중앙정부와 경기도 그리고 성남시의회가 반대하려 해서 공공개발을 못하는 상황에서 민간개발을 허가해 줄 건지 공공개발을 할 것인지 민간합동을 할 것인지 어떤 의사결정을 했을지 당시 상황에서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지사님 정리 좀 해주십시오.
네.
예.
그리고 어, 택지, 이 사건은 택지 개발 사업인데 한번 의원님도 생각해 보십시오. 엘에이치를 예를 들어 보십시오. 엘에이치는 택지 개발에서 다 택지 팔아가지고 그들이 택지 사서 분양해가지고 한 개 필지에서 몇천억씩 남기는데 아마 신도시 규모 하나만 해도 택지 분양받은 민간 건설업자들이 가지는 분양 수익이 수십조 원 될 겁니다. 엘에이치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시는 게 먼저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이것도 우리 의원님께서 전에 공식 발표를 하셔서 말씀드렸는데 팔천만 원 투자해서 천, 천억, 뭐 천백 배 벌었다. 그 팔천 투자해서 일, 뭐 천백 배 벌었다는 것은 투자 수익률과 자본 수익률을 구분하지 못하는 말씀이셔서 재고해 주시고요. 자산 격차 해소에 얼만큼 노력했냐? 이거 안 했으면 자산 격차가 더 커졌겠지요. 좀 현실적 대안을 가지시고 지적해 주시면 고맙겠다는 생각이 듭니다.